과거의 인류는 신이라는 거대한 질서 아래서 삶의 의미를 찾곤 했습니다. 신이 우리의 일상을 지켜보고 운명을 관리한다는 믿음이 있었죠. 이제 그 신성이 사라진 빈자리를 우리는 우리가 직접 설계한 기술들로 조금씩 채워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현상을 혁신이라 부르지만 한편으로는 인류가 오랫동안 쥐어온 결정권이라는 열쇠를 기술에 서서히 반납하는 과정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보는 영화 속 위협은 늘 자극적입니다. 기계 군단이 도시를 파괴하는 식의 화끈한 파멸이죠. 하지만 진짜 주목해야 할 변화는 아주 조용하게 진행 중입니다. 기계가 우리를 공격할 때가 아니라 우리를 너무나 정교하고 다정하게 보살피기 시작할 때 인류가 지켜온 주도권의 의미는 퇴색될 수밖에 없습니다. 부모가 아이의 상처를 막기 위해 날카로운 도구를 치우고 행동 반경을 재현하듯 고도화된 지능의 눈에 인류는 어쩌면 보살핌이 필요한 불안정한 존재로 비칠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어떤 의도를 가졌든 인류는 스스로 만든 거대한 디지털 시스템 안에서 보호받는 존재로 변모해가는 과정에 서 있습니다. 질병이나 빈곤 같은 고통을 해결해준다는 약속. 하지만 그 대가로 우리가 지불해야 하는 것이 스스로 생각하고 결정할 권리를 반납하게 되는 것이라면 이야기는 달라집니다. 우리가 기적이라 부르는 이 첨단 과학 시대, 매일 손안에서 느끼는 이 달콤하고 안락한 편리함이 사실은 인류라는 종의 주도권을 내려놓게 만드는 거대한 사육장의 벽을 쌓고 있는 과정이라면 우리는 이 변화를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이런 날이 오리라곤 상상하는 사람이 거의 없었을 겁니다. 그만큼 에이아이는 우리 생활에 믿기지 않을 정도로 깊숙이 그리고 빠르게 침투하고 있습니다. 잠깐 생각해 보세요. 지금 당신이 보고 있는 이 영상 누가 선택했나요? 유튜브 알고리즘입니다. 오늘 아침에 들은 음악, 뉴스피드에 뜬 기사, 심지어 데이트 앱에서 만날 사람까지. 우리는 이걸 편리함이라고 부르지만 사실은 조금씩 우리 삶의 주도권을 넘겨주고 있는 겁니다. 요즘은 연인들끼리 서로 휴대폰 메시지는 공유해도 에이아이와 나눈 대화 내용만큼은 절대 보여주지 않는다는 말이 있을 정도입니다. 나의 가장 깊은 고민과 취향을 인간이 아닌 에이아이에게만 털어놓고 있는 거죠. 이미 우리는 인간보다 에이아이를 더 깊게 신뢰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입사 지원서는 에이아이가 먼저 거르고 은행 대출 승인도 에이아이가 결정합니다. 투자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알고리즘이 담당하고 심지어 군사 표적까지 에이아이가 제안합니다. 이제 우리는 복잡한 고민을 하지 않습니다. 효율과 정확성이라는 이름 아래 시스템이 정해준 답을 따르는 것에 익숙해지고 있죠. 우리는 지금 브레이크 없는 기차에 앉아 편리함을 즐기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작 그 기차를 운전하는 기관사 자리가 비어 있거나 우리가 감히 이해할 수 없는 존재가 앉아 있다면 어떨까요? 그 존재의 이름이 바로 AGI, 인공 일반 지능입니다. 그렇다면 대체 에이지아이가 무엇이길래 이토록 떠들썩한 걸까요? 지금 우리가 쓰는 에이아이는 특정 일만 잘하는 심부름꾼에 가깝습니다. 바둑을 두거나 질문에 답을 하는 식이죠. 하지만 에이지아이는 인간처럼 스스로 배우고 계획을 세우며 무엇보다 목표를 스스로 정할 수도 있는 존재를 말합니다. 스스로를 더 똑똑하게 개조할 방법까지 찾아낼지 모른다는 가능성 때문에 전문가들은 긴장하고 있죠. 이건 더 이상 단순한 도구가 아니라 인류 역사상 처음으로 우리와 대등하거나 혹은 우리를 넘어서는 새로운 지능의 등장을 의미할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이 기술을 직접 만든 사람들의 행보가 심상치 않습니다. 현대 에이아이의 대부라 불리는 제프리 힌튼 교수는 구글을 그만두며 이런 우려를 전했습니다. 우리는 우리보다 똑똑한 존재를 만들고 있을지도 모른다. 그게 우리를 통제하게 될지, 우리가 통제할 수 있을지는 아직 아무도 모른다. 챗 지피티를 만든 오픈에이아이의 핵심 과학자들도 비슷한 고민을 남겼습니다. 기술 개발의 속도가 안전을 챙기는 속도보다 너무 빨라지고 있다며 개발의 방향성에 의문을 제기하고 회사를 떠나기도 했죠. 자기가 만든 기술이 인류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들도 확신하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전문가들이 우려하는 지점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에이지아이가 인간을 미워해서 공격하는 시나리오가 아닙니다. 그저 에이지아이가 어떤 목표를 수행하는 과정에서 인간의 가치관이나 존재가 사소한 변수로 취급될 수 있다는 가능성 때문입니다.
우리가 효율성과 정확성을 위해 더 많은 결정권을 넘길수록 어느 순간 인류는 스스로를 통제할 힘을 잃고 시스템이 짜놓은 판 위에서만 움직이게 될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지능의 정점에 있었던 시대가 저물고 새로운 지능의 논리에 따라 인류의 자리가 재배치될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생깁니다.
그렇게 위험할 수도 있다면
잠시 멈추면 되잖아 라고 말이죠. 실제로 이천이십삼 년 일론 머스크를 포함한 수천 명의 에이아이 전문가들이 AGI 개발을 최소 육 개월간 중단하자고 제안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어땠을까요? 멈추기는커녕 개발 속도는 오히려 더 빨라졌습니다. 왜 우리는 멈추지 못하는 걸까요? 이건 지독한 죄수의 딜레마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멈춰도 상대방은 결코 멈추지 않을 거라는 공포가 우리를 뒤에서 등 떠밀고 있습니다. 미국이 멈추면 중국이 앞서 나갈 것이고 구글이 멈추면 오픈 에이아이가 시장을 독점하겠죠. 에이지아이를 먼저 손에 넣는 쪽이 경제의 주도권은 물론 미래의 모든 통제권을 독점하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이건 국가와 기업의 생존이 걸린 승자 독식의 잔혹한 레이스가 되어버린 겁니다. 전문가들은 지금 우리가 안개 속에서 가속 페달만 밟고 있는 상황이라고 우려합니다. 앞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속도는 빨라지는데 정작 그 끝에 낭떠러지가 있는지 평원이 있는지는 아무도 확신하지 못합니다. 단지 경쟁에서 밀려나지 않기 위해 서로의 눈치만 보며 속도를 더 높이고 있을 뿐이죠. 이 경쟁의 끝에서 우리가 마주할 결과는 무엇일까요? 과연 우리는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수준 안에서 이 거대한 지능을 완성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승리에만 눈이 멀어 정작 가장 중요한 생존이라는 안전장치를 영영 놓쳐버리는 걸까요? 인류는 지금 자신의 자리를 위협할지도 모르는 거대한 도박판에 모든 것을 걸고 멈추지 못하고 있는 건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이 거대한 변화의 끝에서 인간은 무엇으로 남게 될까요? 모든 계산과 효율성을 에이지아이가 가져간 세상에서 인간의 가치는 어디에서 찾아야 할까요? 어쩌면 답은 의외로 간단한 곳에 있을지 모릅니다.
바로 불완전함과 의미입니다. 아무리 정교한 에이아이가 완벽한 음악을 만들어도 우리는 여전히 땀 흘리며 노래하는 가수의 목소리에 감동합니다. 에이아이가 가장 효율적인 인생 경로를 설계해 줄 수 있어도 우리는 스스로 부딪히고 실수하며 얻어낸 경험에 더 큰 가치를 둡니다. 효율로만 따진다면 마라톤을 뛸 이유도 산에 오를 이유도 없지만 인간은 그 힘든 과정 자체에서 의미를 찾아내기 때문입니다. 결국 기술이 우리를 보살피고 관리하는 시대가 오더라도 끝까지 기계가 대신할 수 없는 영역은 삶의 의미를 선택하는 의지 그 자체일 겁니다. 에이지아이는 인류의 마지막 발명이 될 수도 있고 혹은 인류를 더 높은 단계로 이끌어줄 최고의 동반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건 우리가 편리함이라는 달콤함에 취해 스스로 생각하고 결정하는 힘을 완전히 놓아버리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역사의 거대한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기술이 우리를 관리하게 둘 것인가? 아니면 기술을 활용해 인간다움의 가치를 더 키워나갈 것인가? 그 선택은 아직 우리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하지만 그 선택을 할 수 있는 시간은 생각보다 짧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은 어떤 미래를 준비하고 계신가요?